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고기 오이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오이 두 개를 준비하고 오이 겉에 있는 가시를 제거해 주세요. 칼로 살살 긁으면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 씻은 오이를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줍니다. 오이에 소금 삼분의 이 스푼 넣어 섞어 이십 분 절여주세요. 소금에 절이면 오이가 부러지지 않고 유연해지면서 꼬들꼬들해져요. 오이를 절이는 동안 다른 재료들을 준비할게요. 마늘 일곱 개 편으로 썰어 준비합니다. 소고기 이백 그램에 간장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설탕 이분의 일 스푼 넣어 조물조물 밑간하고 십 분 그대로 놓아두세요. 재료를 준비하는 동안 오이가 다 절여졌어요. 오이를 깍 짜서 물기를 제거합니다. 물을 깍 짜내면 꼬실꼬실해져서 훨씬 맛있는 소고기 오이볶음이 만들어져요. 후라이팬에 식용유 한 스푼, 들기름 한 스푼 넣어 중약불로 마늘을 볶아주세요. 마늘이 노릇해지면 오이 넣어 센 불로 삼 분 볶아줍니다. 오이가 꼬실꼬실 할 때까지 볶으시면 돼요. 볶아진 오이를 그릇으로 옮겨 소고기 볶을 때까지 펼쳐주세요. 오이를 완전히 식혀야 물러지지 않아요. 달군 팬에 밑간한 소고기를 올려 볶아줍니다. 살짝 익으면 후추를 넣어주세요. 소고기가 익으면 오이를 넣어 함께 볶아요. 고슬고슬하게 볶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 깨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볶아내면 맛있는 소고기 오이볶음 완성! 매운 음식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대로 맛있게 냠냠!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릇에 담고 빨간 청양고추를 가늘게 채 썰어 위에 올려주세요. 볶을 때 고추를 넣지 마시고 채 썰어 올리면 고추의 싱싱한 맛이 소고기 오이볶음과 훨씬 잘 어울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